안녕하세요. 자, 세종대왕의 홍성준의 홍성준입니다. 자, 오늘은요, 김정주 회장님, 넥슨의 김정주 회장님, 이분이 갑자기 타계하셨죠?
네, 넥슨 회장님. 네. 타계하셨죠. 네네.
야, 그러면서 거기에서 또 나오는 상속세에 대한 문제, 그거를 이제 또 우리 콘스탄트 김에게 한번 또 들어보도록 할 텐데요.
엄청나죠. 네. 네. 네.
야, 대단하십니다. 이걸 또 언제 또 준비하셨어요?
아, 얼마 전에 그 삼성의 이건희 회장님 돌아가셨잖아요.
<laughs> 네네네. 네네. 네네네네.
그래가지고 그 기록 세웠습니다.
그때 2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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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조 아니에요?
상속세 기록.
아니죠.
아닙니다.
그때 얼마였죠?
12조 이상입니다.
그러니까 12조 그러니까.
12조 이상.
근데 이건 얼마예요?
이것도 거기에 버금가는 금액인데, 어쨌든 간에 우리나라가 규모가 전 세계적으로 아주 큰 나라는 아니잖아요.
와. 네네. 네.
한 세계 경제 규모 한 6위에서 내외 그 정도 수출입으로 봤을 때 그렇고, 그 다음에 10위 내권 이내인데요.
네네네. 네. 음. 음. 네네네. 네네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상속세는 전 세계 1등을 차지하고 있다. 그래서 이건희 회장님 상속세가 12조 이상이 돼가지고 1등을 차지했어요.
전 세계 이런 경우는 없는가요?
그런데 네?
전 세계적으로 이렇게 상속세 많이 가져간 나라가 없어요?
네. 맞습니다. 근데 이제 더 낼 수는 있으나 그분들이 상속세를 덜 내고 사회에 기부하는 경우는 좀 있겠죠.
없어요, 진짜. 네. 음.
예를 들어서 뭐 페이스북에 뭐 마크 저커버그 같은 경우도 99%를 사회에 환원한다잖아요.
아, 네. 네. 네.
그러면 1%에 대해서만 세금을 내니까 이 정도는 안 나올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이게,
그러나 어쨌든 간에 지금까지 기록은 기록적으로 우리나라가 그 대기업의 대주주인 경우에는 상속세율이 50%가 아니라 60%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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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거기다 할증세율 20%를 붙거든요.
와, 네네네.
그러니까 60%를 세금을 내다 보니까 이게 세계 최고 기록이 됐고, 이번에 김정주 회장님도 불의의 그 타계를 하셨는데 그 재산이 좀 있다 보니까 상속세가 만만치 않은데 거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와, 네네네. 네네네. 네. 아, 네네네.
자, 참고로요.
네.
2020년도에 상속세가 어느 정도 거친지 아세요?
거쳤다. 예.
어느 정도 거친 것 같아요? 대략적으로.
그러게요. 얼마나 거쳤을까요? 뭐, 전국적으로요.
우리나라, 그렇죠. 통계죠.
그러게요. 이게 저기, 그거 세금, 이거 내는 거 보면 거의 한 580, 뭐 이렇게 이게 지금 예산인데, 근데 그 정도로 이제 많이 걷어야지, 그렇게 예산을 많이 낼 수 있는, 저기, 줄 수 있는 거죠.
네. 아, 그거는 이제 예산이고, 500조고, 그 다음에, 그렇죠. 네. 수백 조의 그 세수를 걷죠.
그렇죠. 그렇죠.
그 중에서 2020년도 상속세 세수는요, 돌아가신 분이 보통 한 30만 명 되거든요.
<laughs> 상속세가. 네. 와.
그 중에서 10,181명이 상속세 과세 대상 사람이었어요.
아. 네. 예, 네.
30만 명 중에 얼마 안 되네요. 10,000명이니까.
와.
근데 10,000명으로 보면 굉장히 많은 거죠.
네.
과세 표준이라고 해서 세금을 부과할 수 있는 그 금액이, 그 대상 금액이 13조 원이었고요.
네. 네. 13조 원.
상속세로 내신 거, 한 해 동안 내신 게 4조 2294억 원이었습니다.
네네네.
이 정도를 냈거든요. 그런데 이거 보면 어때요? 그러면 저기 삼성의 그 회장님은 12조니까 야, 이거보다 한 해 상속세보다 3배를 더 내신 거네.
와, 그렇네요.
엄청나죠? 예. 그런데 이제 넥슨 회장님 같은 경우에는 가지고 있는 자산이 뭐 일부 있겠지만은 나머지는 다 대부분 다 뭐냐면 주식이었거든요.
네. 네. 아, 다 주식이었어요?
예. 거의 다 주식이니까 그 주식에 대한 평가부터 해서 자산이 어느 정도 되는지 알아야 되거든요.
네. 네네네네네네.
그런데 주식을 어떻게 평가하는지 아세요?
네네, 어떻게 평가해요?
되게 좀 헷갈리는데요.
네네네.
상속일 있죠, 상속일. 빨간 글씨로 된 상속일.
네. 네네, 상속이?
상속일 날로 해서 그 날짜로 그 주식가치 평가하는 게 아니고 그날로 해서 전후 2개월.
네. 네. 예, 예, 예. 아.
2개월 동안의 평균 종가. 그죠? 평균 종가. 예를 들어서 한 주당 10,000원이었어, 이때.
네. 네. 네.
근데 옛날에 평균은 2개월 전까지는 5,000원이었고, 뭐 2개월 뒤는 15,000원이다.
네.
그러면 전체적으로 10,000원이 되겠죠.
네네네.
대략적으로.
네네.
그러면 평가를 가지고서 그 4개월 평가 종가 평균을 가지고서 구하되, 그것만 구하는 게 아니라 최종 시세, 그거랑 비교를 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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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4개월 종가 평균은 10,000원이야.
네.
근데 2개월 뒤, 상속일로부터 2개월 뒤에는 12,000원이야.
예. 예.
그럼 12,000원으로 한다는 거예요. 큰 거로 한다는 것이죠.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아직 상속일로부터 2개월이 경과되지 않았잖아요.
예.
옛날 건 알 수 있으나, 그러니까 아직 결정된 건 없지만 비슷한 추세로 계산을 한다면은,
예. 예. 네. 그러면 한 2개월 지나야지 그러면 국가에서 상속세가 확정되는 거예요?
그렇죠. 확정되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2개월 돼야지 가액을 알고서 신고를 하죠.
아, 네. 오. 아, 신고를 하는, 아, 상속인데 신고를 한다.
상속인들이. 예, 6개월 안에 신고를 하면 되니까.
아, 신고를 하는구나.
근데 이제 개략적으로 그래도 이제 염산을 해보면 약 13조 원이 된다 하고 보는 거예요.
아, 아우. 아, 상속 재산이.
예. 근데 이제 그걸 플러스 마이너스는 되겠죠?
와. 예.
그런데 여기에 대해서 보통 사람은 50% 세금을 내는데, 그러면 6조 5천억 원이잖아요.
그렇죠. 네.
근데 최대주주, 그러니까 최대주주 할증세액이 20%가 더 붙어요.
네. 네.
그러니까 60%가 붙는 거죠.
와. 네네네네.
그러면 13조 원 내외에 60%.
네.
그러니까 얼마입니까? 엄청납니다.
네.
그 60%라 한다면은요, 무려 그 상속세로 8조 원가량 이 돈을 내야 됩니다.
네. 아, 8조 원.
이거 어떻게 내죠?
이거 어떻게 돼요?
8조 원에 현금 있으면 내면 됩니다. 근데 현금이 없겠죠.
주식을 팔아서 줘요?
다 주식이잖아요.
네.
주식을 팔아서 내는 경우도 있습니다.
네네. 그럼 어떻게 돼요?
예. 그런데 주식 팔면 좀 아깝잖아요.
네네.
경영권의 문제도 있고.
네네네.
그러니까 어떠냐면요, 바로 그 나누어서 낼 수가 있어요. 좀 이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만은요, 연부연납이라고 해갖고 상속세 8조 원을 한 번에 내는 게 아니라 수년에 걸쳐 나눠낼 수가 있다.
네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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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그렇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일단 먼저 이것부터 알아볼게요. 8조 원이다 보니까 우리나라 연간 상속세 실적의 200%를 한 분이 다 내신 거예요.
아, 한 번에 다.
야, 엄청나죠? 자, 그래서 상속세는 한꺼번에 절대 못 내니까 연부연납이라고 해서 이렇게 됩니다.
아, 네네네네네. 네네.
연부연납이라고 한자로 이렇게 써 있거든요.
네네네.
그 연 단위로 나누어서 낸다는 거예요. 미루어서 낸다. 미루어서 연자. 미룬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연 단위로 미루어서 낸다.
네네.
결국은 뭐냐면 할부로 내겠다는 거죠. 할부로. 그러니까 뭐 가전제품을 사는 것도 아니고 상속세도 할부로 내면 좋죠.
<laughs>
왜냐하면 한꺼번에 안 내도 되니까.
네. 네네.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되느냐.
네.
작년도까지, 2021년도까지는요.
네. 네.
5년 동안에 6번에 걸쳐 나눠냈어요. 그리고 부담이 좀 많이 되겠죠.
네네네. 네네네.
근데 2022년도부터는 10년 동안에 11번에 걸쳐 나눠낼 수가 있어요.
네. 와, 네.
10년 동안 11번이 왜 11번이냐?
네.
최초 상속세 신고 기간에 먼저 한번 내요.
네.
그 다음에 10년 동안에 매년마다 한 번씩 내니까 11번이 되겠죠.
네. 네네네.
그러니까 8조 원이라고 하는 것을 11번에 걸쳐 나눠내면 되니까 작년보다 좀 수월해졌죠.
네. 네.
그 다음에 이건희 회장님 같은 경우에는 5년 동안에 6번 나눠내니까 엄청나게 부담스러웠을 거예요.
음. 네네.
근데 이건 11번에 나눠내니까 부담이 좀 덜하죠.
그래도 좀 덜하다. 네.
그런데 만약에 이 기업이 대기업이 아니라 중소나 중견기업이었다.
네. 네.
그러면 20년 동안에 21번에 나눠낼 수도 있었어요.
아, 20년 동안. 근데 이게 대기업이니까.
예. 대기업이라서 10년 동안에 11번에 나눠서 낼 수가 있습니다.
아, 10년 동안 기회를 주겠다.
그 연부연납이라고 하는 것은요, 한꺼번에 상속세가 많으면 못 내니까 납세자한테 편의를 제공하기 위해서 상속세가 2천만 원을 초과하는 경우에 그 연부연납 신청서를 작성해서 제출을 해요.
야, 네네네네. 네. 네네. 네네네네. 네네네. 네. 아, 네.
그러면 그 과세 당국에서 허락을 해주죠.
네. 네.
허락을 할 때 일단은 한꺼번에 안 내니까 뭔가 담보를 제공해야 되잖아요.
네. 네네. 담보 제공.
그 담보를 납세담보 120%를 제공해야 된다.
납세자 뭐는 뭐 부동산을 잡아야 돼요?
부동산이나 이거 같은 경우는 주식을 잡겠죠.
아, 주식을 잡는다.
그죠? 예, 그리고서 이제 납세담보, 그러니까 연부연납으로 늦게 내니까 늦게 내는 만큼 가산이자를 물립니다.
<laughs> 갑자기. 네. 네. 갑자기 채권자가 돼버리네.
예, 그렇죠. 가산이자는 연 1.2%니까 큰 부담은 없는데 어쨌든 이자를 약간 부담하면서 낼 수가 있으니까 그나마 다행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네네네. 아, 아, 야. 아니, 근데 이런 거 볼 때마다 갑자기 느끼는 게 부자들이나 기업하는 회장님들이 좀 죽을수록 내가, 야, 이거 무슨 국가에다가 이건 완전히 <laughs> 진짜 무슨 봉사하면서 이게 무슨 기업을 운영해야 된다.
네. 네. 화나죠. 예. 그리고 억울할 수 있죠.
억울하다는 느낌이 좀 들겠네요.
왜냐면은 기업을 만들었어요.
음,
그러면 기업을 크게 성장시켰잖아요. 그러면 법인세를 엄청 냈을 거라고요.
그렇죠. 법인세 내고, 그리고 직원들도 많이 뽑았잖아요.
그죠? 직원들에 대해서 고용을 창출했고 본인도 월급 많이 받았으니까 소득세 엄청 냈죠.
음, 또, 그렇죠. 아, 그러니까, 그렇죠.
반 정도 냈고 직원들도 또 소득세 많이 냈죠.
그런데 <laughs> 또 이걸, 근데 여기 또 이것도 내라 그러니, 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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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소득이 생기면 소비하잖아요. 부가가치세도 엄청 냈을 거 아니에요. 직원하고 자기하고. 그 다음에 주택이나 부동산 사면 또 세금 엄청 내죠. 그리고 팔으면 또 양도세 내야죠. 그거 다 내고서 돌아가실 때 상속세 또 내야 된다는 거죠.
예. 또 상속세 내라 그러고. 와, 진짜 우리나라는 진짜 세금 공화국이네.
문제가 좀 있습니다.
진짜 세금 공화국이네요, 진짜.
<laughs> 예. 그러니까 요람에서 무덤까지 세금에서 피할 수가 없는데 정말로 대단합니다.
<laughs> 그래서 막 방금 말한 연한,
요람에서 무덤까지 그래서 이게 너무 심하다.
예. 아, 이거 썸네일 이거 써야 되겠네요. 요람에서 오답까지.
상속세 폭탄을 피할 수가 없다. 그러면 이제 보통은 그 기업을 하시는 분은요, 굉장히 그 사회 기여도가 높아요.
네. 네. 네.
뭐냐면 경제 발전이 주역이면서 세금의 대부분을 유발 세금을 만들어 주신 분이거든요.
네. 네네네. 네. 네네네네.
그렇다면 제가 볼 때 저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상속세는 좀 폐지해야 되지 않을까.
네.
아니면 좀 건전한 방법으로 낮추던가 다른 방법을 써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갖고 있어요.
네. 그렇죠. 이게 사실 국가에 세금 가져가라는 건데, 이거를 좀 건전한 방법으로 가져가게 좀 아니면 차라리 그 고용을 더 많이 창출하라고 하든지, 뭐 여러 가지, 아니면 뭐 저 어려운 이웃한테 기부를 해라고 하든지, <laughs> 뭐 여러 가지 좀 좋은 마음이 들게끔.
그렇죠. 네. 그렇죠. 네. 어쨌든 기업이 상속세를 못 내서 망하면은 세금을 못 걷어요.
예. 예. 아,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키워 잡아먹는다는 말이 있죠, 옛날에.
예.
그러니까 그 상속세 당장 안 내도 되니까 그 회사를 계속 살려라.
예. 예.
그러면은 법인세, 소득세, 부가가치세, 기타 세금들을 다 걷어낼 수가 있지 않느냐 이거죠.
예. 음. 그러니까요.
그래서 그런 혜택이 좀 필요하다고 보는데요.
네네.
어쨌든 연부연납이라고 하는 것은요, 이렇게 일반 상속재산이다, 대기업이다 그러면 10년 동안 그 분할 납부를 할 수가 있다.
네네네. 와. 예.
그런데 중소기업이나 중견기업 같은 경우에는요, 가업 승계를 하는 경우에는 그 주식이 50% 미만이다 그러면 10년 동안 낼 수 있고요.
예. 예.
50% 이상이다 그러면 20년 동안 나눠낼 수 있는 혜택을 주고 있습니다.
야, 대기업 가는 것도 만만치 않네요, 사실.
그렇죠. 대기업이 어떻게 보면 더 혜택을 받아야 되는데 오히려 혜택을 더 못 받고 있다는 것이 좀 문제가 될 수가 있습니다.
네. 네. 아, 네네.
자, 그렇다면요, 결국은 그 넥슨 회장님은 연부연납을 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한꺼번에 못 내니까.
네네네. 네네.
10년 동안에 11번에 걸쳐서 나눠낼 수가 있는데, 그렇다면 얼마쯤 될지 한번 판단해 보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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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아,
상속세가 8조 원이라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8조 원이요?
네네. 그랬을 때 11번에 걸쳐 나눠내는 거예요.
네네.
그럼요, 8조 원에 대해서 11분의 8을 하면 돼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8조를 11로 나누면 되겠죠. 그러면 원금이 되겠죠.
아,
그 원금이 7,273억 원이에요.
어, 어, 와, 예.
7,273억 원을 상속 개시된 이후 6개월 안에 내야 돼, 먼저.
네. 네네네.
이자 없이.
네네네.
그리고서 그 다음부터는 나머지를 또 7,273억 원을 매년 내야 돼요.
네. 매년, 매년,
그런데 그동안 안 낸 거 있잖아요.
네.
거기에 대해서 1.2% 이자가 붙어요. 그러다 보니까 2회차는 7,273억 원이 아니라 8,145억 원.
와, 네.
그러면서 조금씩 줄죠. 줄면서 보면은 마지막 11회차에는 7,360억 원이라고 하는 그 연부연납 그 상속세를 내면 되겠습니다.
네. 와,
자, 그러다 보니까 10년 동안 이자가 있겠죠, 이자.
네. 네. 예.
원금은 당연히 상속세 8조 원이죠. 그 이자는 1.2% 계산해 보니까, 물론 이것이 연동은 됩니다.
와, 네. 네네네.
그 금리 연동 4,800억 원.
네. 야,
이자만.
이렇게 내고 상속세를 완료 질 수가 있습니다.
야, 이분들 게임을 도대체 얼마나 팔아야 될까요?
그러면 <laughs> 이분은 이제 그나마 다행인 것이 한 번에 8조 원을 안 내도 되니까 매년 7,273억 원에서 8천억 원 초반을 내면 되잖아요.
네. 네네네네.
매년.
네네네네네.
그렇다면 그 돈을 벌어서 내던가 주식을 팔아내던가 배당을 받아내던가 여러 가지 방법들이 좀 남아있으니까 좀 편의성을 제공했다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와. 근데 여기서 궁금한 게요.
네.
넥슨의 후계자는 넥슨의 아들인가요? 아니면 그 전문 경영인이?
그것까지는 모르지만 신문에 나와 있는 걸로 보면 저기 그 회장의 그 배우자, 회장님의 배우자가 지분을 많이 갖고 있어요.
네네. 배우자. 네.
30 몇 프로로 알고 있어요.
근데 이거는 뭐 전문 경영인이 해야지 전문 게임 회사가 이제 점점 점점 잘 될 것 같은데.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전문 경영인을 쓰고 그 다음에 주주로, 대주주로 남을 수는 있겠죠.
네. 그러니까, 맞아요.
그렇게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야.
그래서 상속세 재원을 그러면 이제 11분의 1로 쪼개서 낼 수가 있으니까 배당금을 받아서 낼 수가 있어요.
네네. 네네네. 네네네.
근데 매년 배당금을 1조 6천억 원을 받아야 그 중에 반은 또 세금으로 내거든요.
네. 네네네네.
배당소득세.
네네네.
그럼 8천억 원이 남잖아요. 그 돈으로 세금 내는 거 아니에요.
네네. 네네네.
근데 1조 6천억 원을 배당을 받으면은 너무 배당소득세 너무 많이 내는 거죠.
네네.
반을 내고.
네.
그리고 8조 원의 그 상속세를 내려면 16조 원을 배당해야 돼요.
네네네.
그래야지 8조 원을 세금 내고 그 소득세 내고 8조 원 갖고 상속세를 내는 거거든요.
네. 네네. 네네.
그러면 너무나 많이 내죠. 그러니까 이제 배당은 제가 볼 때 힘들 것 같고요. 그렇다고 해서 대출금을 가지고서 낼 수도 없잖아요. 대출금도. 대출을 누가 이렇게 막 1조씩 해줍니까?
그럼 이거는 벌어서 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일부는 할 수 있겠지만 결국은 뭐냐면은 그 매년 물납을 되지 않을까.
응, 응, 응.
물납은 뭐냐면 주식으로 낼 수는 있겠죠.
아, 진짜 무섭다.
예, 그러다 보니까 그나마 다행인 것이 한꺼번에 주식을 내지 않아도 되니까 경영권은 확보할 수가 있겠죠.
네,
그러다 보니까 좀 아쉬운 게 뭐냐면은 뭐 불의에 그 타계를 했는데 상속세 같은 경우는 재산이 많으면 미리 준비해야 돼요.
네, 네, 네네네, 네,
그래서 준비를 하는데 만약에 저는 이런 생각을 해본 거예요.
네, 네,
돌아가시기 전에 상속세 재원 마련용으로 보험을 가입했다면, 종신보험이나 정기보험을 가입했다.
네. 근데 이분이 이런 큰 금액도 이걸 받아줘요?
그러니까 8조 원을 어떻게 우리나라가 어떻게 보험을 가입합니까? 못합니다.
안 해줘요. 이런 건 안 해줘요.
보험사별로 많이 받아야 100억 원이에요. 100억 원.
100억 원.
근데 뭐 보험사 뭐 한 20여 개 군데 돼갖고 그래봤자 2, 3천억 원밖에 안 될 거 아니에요.
음, 네. 아, 많아봤자.
많아봤자. 근데 전 세계에 만약에 이제 상상을 한 거죠.
예, 예,
가능은 합니다. 전 세계 모든 보험사를 대상으로 해서 보험을 가입을 해서 죽으면은 8조 원 나오게 한다.
예. 다 해서. 아, 가능해요?
가능할 수 있죠. 이론적으로는.
아, 모든 보험사에 다 들어가면.
예, 그럼요. 충분히 가능하다고 봅니다.
사망보험금을. 아, 종신, 종신.
물론 이렇게 하시는 분은 없겠지만 어쨌든 간에 그 보험금을 받아서 했으면은 그 상속세 납부가 좀 더 용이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좀 해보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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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와, 예, 예,
그 다음에 더 중요한 거는 뭐냐면요. 8조 원은 너무 크지만 예를 들어서 상속세가 30억 원, 40억 원 나온다.
네,
그러면 보험을 충분히 가입을 해서, 그죠?
네,
그 상속세 재원을 만들 수는 있습니다.
예.
반드시 그거 활용하셔야 됩니다. 근데.
어떻게 해요?
네.
어떻게 해요?
왜냐하면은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제가 창시한 학설이 있어요.
어, 네네.
크로스 플랜이라고 해서 크로스 플랜.
아, 크로스, 저번에 얘기해 주셨잖아요.
네.
크로스 플랜.
그 부부가 재산이 많으니까 물론 이제 남편이 더 많을 수도 있겠지만 부부가 서로가 잘못돼서 사망했을 때 보험금을 나오게 만드는 거예요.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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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돈으로 세금을 다 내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가입을 하느냐? 크로스로 가입하자.
네.
남편이 아내를 보험 들어주고 아내가 남편을 보험 들어주고 그러면 거기서 나온 보험금은 전액 비과세예요.
음, 비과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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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비과세로 보험금을 받아서 세금을 딱 내주면 재산은 자녀한테 넘어갈 수가 있잖아요.
네네네.
그게 크로스 플랜이 되겠습니다.
아하, 그렇군요.
그런데 그거를 안 한다.
음.
그러면은 그냥 뭐 빌딩 팔아서 내던가 빌딩으로 내던가 주식으로 내던가 이렇게 고난의 길을 걸어야 되죠.
야, 그렇군요. 부자도 부자 나름대로 고민이 많네요. 아직 이거는 답변이 안, 공식적인 그게 안 나왔죠. 우리가 어떻게 돈을 어떻게 내겠다.
예측만 하는 거죠, 예측. 그러니까 8조 원에 대해서는 분명히 연부연납으로 낼 텐데 그거를 뭐 여러 가지 돈을 걷어서 배당을 받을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안 되면 주식으로 낼 수도 있고 이러한 어떤 선택지는 있는데 물론 이제 뭐 워낙 크기 때문에 사실 사전 증여 전략도 힘들거든요.
야, 네네네. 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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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러나 대부분의 뭐 100억 원 내외, 200억 원 내외라면은요. 그 정도라면 충분히 시간을 갖고서 사전 증여 전략하고 상속세 마련 전략, 크로스 플랜을 한다면은 충분히 헤쳐나갈 수 있으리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아, 하여튼 뭐 상속과 증여 전문가 우리 콘스탄트 김하고 오늘 또 넥슨의 김정주 회장님의 하셨지만 하여튼 좋은 곳으로 가셨을 거라고도 믿고요.
네.
하여튼 또 하여튼 그 넥슨의 후계자 되시는 분들이 어쨌든 잘 이 상속세 잘 마무리해서 또 하여튼 우리 사회가 더 건전하고 밝고 좋은 쪽으로 흘러갈 수 있게끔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하여튼 뭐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 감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